흡연자들을 위한 희소식, 세련된 스타일과 기능을 두루 갖춘 아이템 리뷰. 스타일과 실용성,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차 안에서 발생하는 담배 재흩날림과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쓰레기로 인한 불편함, 이제는 옛말입니다. 휴대용 자동차 LED 재떨이 컵 인테리어 액세서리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차량 내부의 청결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깔끔한 재처리는 기본이고 쓰레기 보관 기능까지 추가되어 차 안을 언제나 정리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혁신적인 액세서리는 실용성을 겸비한 스타일리시한 아이템으로 사용자들은 차량 인테리어가 한층 고급스러워졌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담배재와 쓰레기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편리함은 물론 차별화된 디자인이 당신의 차량에 특별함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폭스바겐의 품격을 스웨이드로 더해보세요. 차량의 스타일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실용성을 강조하는 재떨이를 찾고 계신다면 이 다기능 스웨이드 자동차 재떨이가 그 해답입니다. 폭스바겐 골프 7에 완벽하게 조화되는 블루레이 디자인으로 차량 내부의 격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 이 제품은 브랜드의 신뢰성과 내구성을 겸비하여 세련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고객들은 이미 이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차량 내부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골프 7에 완벽히 어울리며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당신만의 특별한 차별화를 경험하세요. BMW의 품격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제품, 바로 BMW 세라믹 자동차 재떨이입니다. 어두운 밤에 차량 안에서 재떨이를 찾느라 불편하셨다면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 세라믹 재떨이는 F07, F10, F11, G30, G31 모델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으며 LED 라이트 기능 덕분에 언제든 쉽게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에서도 손색없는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세라믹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까지 확보했습니다. 무심한 듯 품격있게 차량 내부와 조화를 이루며 BMW 5 시리즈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강조해주죠. 사용자들은 LED 라이트의 편리함과 세라믹 소재의 튼튼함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재떨이를 통해 일상의 작은 순간에도 우아함과 편리함을 더해보세요. 당신의 드라이빙 경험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